놀라울 정도로 맛있습니다.
네. 어? 음. 안녕하세요. 김민기 홍윤화의 꽁냥 꽁냥 꽁냥이들 안녕 꽁냥냥냥냥냥. 자, 오늘은 아주 재미난 거를 한번 좀 해볼까 해요. 그 다이어트 할 때 이런 분들이 있어요. 라면이 너무 먹고 싶어서 그 라면에 면을 빼고 국물에 두부를 넣어서 먹는다. 국물만 마시던가 아니면 국물에다가 곤약면을 넣던가 뭐 이런 분들 많습니다. 근데 그렇게 하는 방법 중에 저는 이 방법을 가장 좋아해요. 오늘은 라면무 빠밤! 이름만 들어도 이거 그냥 얹힌 속이 다 풀리잖아. 라면무. <laughs> 재료는 요겁니다. 자, 우선 전자레인지 가능한 어떤 그릇이든 좋습니다. 전자레인지용 그릇에다가 무를 이렇게 얇게 썰면은 금방 돌아가고 요렇게 썰면은 좀 더 시간이 걸려요. 근데 뭐 좀 먹는 식감이 중요하다 하시면 요렇게 써시고, 아니다 나 그냥 빨리 하는 게 좋다 그러면 요렇게 써시고, 취향껏. 가장 중요한 라면! 내가 좋아하는 라면 어떤 것든 좋아요. 아, 아, 이 면의 냄새. 아, 면은 잠시 접어두고 내가 좋아하는 스프 어떤 거든 매운 걸로. 자, 아, 이게 참 냄새만 맡아도 스트레스가 풀려. 넣어주시고 여기다 물을 물을 어느 정도 넣냐면 오백에서 사백오십 밀리리터 넣잖아요. 근데 그거에다 조금만 더 넣어볼게요. 한 육백, 칠백 정도. 조금, 아, 이 정도 물 좀 많이 넣었는데 싶은 정도. 인스타에 보니까 사랑하는 사람의 냄새만 맡아도 스트레스가 풀린대. 그러려면 라면하고 나는 이미 <laughs> 연인 사이라는 거야. <laughs> 너도 라면하고 사귄 적 있는 거야. 너 전 여친인 거야. <laughs> 요 정도야. 아, 조금 물 좀 많이 넣었다 싶은 요 정도. 물을 넣어줍니다. 물을 너무 많이 안 넣고 요만큼만 넣을게요. 간장을 한 스푼, 고춧가루도 한 스푼. 무마다 두께마다 좀 다른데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돌려줍니다. 아, 맛있겠다, 맛있겠어. 오빠, 일로 와봐.
아,
오늘은 라면 무를 할 거야. 근데 이 냄새가, 와, 일로 와봐.
음, 연인의 냄새를 맡으면 스트레스가 풀린대.
맞아.
근데 잠깐만, 내가 아, 누굴 더 사랑하는지 잘 모르겠어.
나를 음식으로 대하는 거야?
<laughs> 아니야. 요즘 근황이 어때요?
요새 어, 틈틈이 운동하고 매일매일 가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아니, 이제 가을이 다가오면서 많은 분들이 또 우리 오뎅빨 찾아주십니다.
망원동에 왔을 때 들려야 되는 길목은 아니잖아요.
그죠?
근데 일부러 찾아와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좀 신메뉴 개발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겨울에 좀 맛있는 거 뭐 호빵 어때? 호빵!
신메뉴, 그게 신메뉴인가요?
어, 호빵 먹고 싶지 않아?
<laughs> 그냥, 그냥 남은 거 드시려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?
아니 아니. 야, 다빈아, 겨울에 호빵 먹고 싶지 않니? 그치? 호빵 기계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다 호빵 싹 넣으면 호빵이 싹 이렇게 되는 거지.
뭐 김치만두 같은 느낌이에요.
나 초등학교 때 호빵 기계에다가 그 다들 그랬어? 호빵 기계에다가 사, 사장님이 김치만두를 막 싸서 올려놔. 그럼 아침에 학교 가는 길에 들려가지고 김치만두 그때 백오십 원이었단 말이야. 그 다음에 호빵, 약어젤리, 그리고 쫀쫀이, 그 꿀호떡 막 이런 거 사가지고 들어갔어. 김치만두 진짜 맛있었는데. 하.
근데
되게 많이 들어. <laughs> 학교 그 수업 시간이 엄청 긴데 점심시간까지.
집에서 식사를 안 하고 나오셨어요?
아니, 아침 먹고 아침 먹고 점심까지 그 사이가, 야 다빈아, 그지?
아침 먹고?
<laughs>
나는 진짜 학교 수업 중에 책상 밑에다가 과자 같은 거 놓고 막 먹는 친구도 있었거든?
꼭 수업 시간에 먹는 애들은 이렇게 안 먹고.
난 참 신기하더라고요. 끝나고 먹으면 되는데.
아니, 학교 갈 때 안 사가지가 먹을 거? 하루 그날 점심까지 버티는 식량을 안 사가지가? 왜냐면
식량이라고 한다고?
아, <laughs> 어떻게 버텨? 막 나 기절할 것 같아. 기절하면 어떡해 학교에서.
아, 그래? 난
안 가지가? 와, 난, 나 알 수가 없네. 옛날에 엄마한테 누름펜 사달라 그랬다가 엄마가 진짜 정말 어이없는 표정으로 나 쳐다봤어. 누름펜 알아? 누름펜?
누르면 색깔 나오는 거. 아, 누르면.
아니, 이 펜이 아니고 이거 누르는 펜, 눌러 먹는 펜. 아, 이 펜은 없어도 돼. 이 펜이 아니, 이 펜이 아니고 이렇게 먹는 후라이팬 같은 누름펜.
아, 아, 뭔지 알아, 뭔지 알아.
그 누름펜 진짜 맛있어. 누름펜. 하, 아침 학교 가는 길에 그 문방구 들리면 지포부터 꿀호떡 막 소세지 막 있어.
그러니까, 그러니까.
막 뷔페야 뷔페. 에다가 요만한 초록색 바구니에다가 담아. 소세지 두 개, 맛살 두 개, 꿀호떡 두 개 막 다 담아. 한 이제 한 열댓 개 담아가지고 사장님 주문, 사장님이 거기서 이제 꿀호떡 밑에 딱 하면서 치 눌러. 그럼 꿀호떡이 터지면서 쫙 납작해져. 그 위에 맛살 두 개를 까서 딱 올려. 그럼 또 치 눌러. 그럼 맛살이 갈색이 되면서 쫙 돼. 켄터키 후랑키 그 소세지 있지? 켄터키 후랑키를 또 두 개 다른 방향으로 이렇게 올려야 돼.
음.
안 그러면 맛살하고 붙으면 맛이 없어. 그래서 다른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치 눌러. 아, 진짜 맛있어. 그래서 거기다 이제 지포, 빨간 지포, 그냥 지포 말고 빨간 지포 있지? 그 지포 치 눌러.
근데 하, 학교 안 가? <laughs> 학교 안 가냐고.
집에서 삼십 분 일찍 나오면 돼. 그 누른지 삼십 분 왜냐면 하나하나 눌러야 맛있기 때문에 이게
내 진짜 어릴 적 추억 중에 하나가 문방구에서 계속 있는 애 있어.
나, 나 집에 안 가.
<laughs> 어, 지금 그런 게 유난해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덟 시 반까지 학교를 가야 되잖아. 한 이십팔 분까지 문방구에 있어. 그냥 뭐 하지도 않아. 계속 왔다가 누구 뭐 먹으면 뭐 옆에서 구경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야, 한 입만 줘! 이렇게 먹고 그 여덟 시 이십팔 분까지 있다가 와, 야, 우리 빨리 가야 돼. 지각이야. 이러고 막 아슬아슬하게 이게 교실 들어가는 애도 있었거든.
맞아. 그래갖고 문방구에다가 실내 가방 놓고 오고 막 이랬어.
어.
아유, 저 다 됐다. 이건 난 이건 난 물을 한번 찔러봐야 돼. 아, 더 익어야 되네. 십 분 더 돌려.
오, 사, 삼, 이, 일.
오. 꺼내볼게요. 무가 좀 두꺼워. 그리고 얘는 지금 한 이십 분 정도를 데웠어요. 자,
우와.
이 정도면 익지 않았나 싶어요. 어, 젓가락 숭숭 들어간다.
가운데, 가운데 들어봐야죠, 가운데. 분명 방금 안 눌렸거든. 근데 힘으로 톡 눌렀는데.
무슨 거 힘으로 하면 돼.
안 씹히면 어떻게 해요? 힘으로 어떻게 씹어야 돼?
그렇게 씹어야지.
<laughs>
저, 저렇게 오래 <laughs> 너무 너무 두꺼운 물을 하지 마세요. 힘드네. 어느덧 삼십 분째 돌리고 있어요. 저렇게 하고 어머, 전분을 안 찍었네. 깜빡했네. 타피오카 전분도 있어야 돼요. 와, 아, 좋다. 기가 막히네.
와, 익었어.
익었지? 아, 이거를 좀 뭔가 걸쭉한 소스로 먹을 거면은 이제 저 넣으면 되는데, 타피오카 넣으면 되는데 어떻게 할까?
타피오카.
걸쭉하게 소스로 해서 올릴까? 아니면은 그래.
걸쭉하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그럼 여기서 이렇게 맛이 들었습니다.
와.
아, 이렇게 먹어도 좋은데 여기다가 이제 전분을 좀 넣어줄게요. 한 두어 스푼. 이게 빨리 돌려. 안 그러면 뭉쳐져. 렌즈에다가 한 삼십 초만 돌릴게요.
그러면 녹는답니다.
일 분에서 삼십 초? 일 분 삼십 초 돌렸네.
<laughs> 다 돌아갔어, 다 돌아갔어.
어, 다 안 풀어졌네.
안 풀어졌네.
저거 하면 되지 뭐. 체에다 걸으면 되지 뭐. 깔끔하게 요렇게 싹. 어우, 끝나지 않았어. 여기 좀 남았잖아. 계란을 하나 탁. 계란을 두 개 딱 넣어주고, 노른자는 살짝 찔러줘야 돼. 아, 그럼 터져요. 노른자 탁 탁 탁 탁. 렌즈 삼십 초.
삼십 초.
어? 안, 안 익었네?
아니, 근데 왜 아니냐?
야, 씨, 왜 안 익었냐, 이거?
우씨. 아, 삼십 분 해야지, 그러면.
아니요.
다 집에 가지 마! 나! 수란, 반숙.
수란 그 사이 어딘가에 짜진 않아.
짜짜짜짜짜짜. 어, 생각 좀 안 됐네.
야, 씨.
<laughs>
요 위에 올라가야 되는데.
근데, 근데 이게 미끄러워서 안 될 수도 있어. 어쨌든 석세스.
여기다가 뭐 집에 마늘 후레기 같은 거 있으면 이렇게 싹싹싹싹싹싹 뿌려주면 라면무 완성! 짠! 먹어봅시다. 쭈루루루루루루루루 쫙 소름 쫙
와,
같이 발라줘야 돼요. 싹.
먹어볼게요. 우아하게.
어, 오래 걸린다.
아, 놀라울 정도로 맛있습니다.
네. 어?
씹으면 씹을수록 우리가 아는 모든 맛들이 계속 나옵니다. 약간 그 시작은 무 그에 거기서 시작을 해.
음. <laughs> 쭈루루루루. 이거 진짜 맛있다. 음, 와, 맛있어. <laughs>
아, 이거 뭐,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?
와,
식으면서 그 올라오는 그 라면 국물의 진한 맛이 있잖아. 그게 약간 농축돼서 젤리 형태로 되니까 여기까지는 저의 생각이고요.
맛있어. 진짜 맛있어.
나머지는 뭐 친구들의 의견을.
<laughs> 먹어봐라, 친구들아. 진짜 맛있어.
어, 먹어, 먹어보면 알 거야. 어, 왜 동남아라고 하는지 알 거야.
<laughs>
뭐야?
어때?
일단 한국에서 먹어본 맛은 아니야.
아, 그지? 한국 맛은 아니야. 근데
근데 맛있어요.
음,
이게 뭐야?
진짜 뭐가 요리가 막 섞인 것 같은데?
똠살도 맛이 전혀 아니에요.
여기다가 고수 넣으면 끝난다.
오.
처음에 그냥 무조림인데
응.
응, 맞아.
먹을수록 뭔가
<laughs> 매력 있지?
네.
아, 계란이 진짜 맛있다.
어, 씨, 뭐지? <laughs> 근데 맛은 있지 않아?
이게 약간, 약간 느낌이 아는 맛이 무서운 느낌이잖아.
이게 맛이, 맛없더비야. 맛이 없을 수가 없어. 이 조합은 맛이 없을 수가 없어.
시원한 맛이 또, 아,
아, 맛있다.
라면의 그 향이 있잖아.
응.
맛이랑. 이게 씹으면서 무가 채즙이 나오잖아.
응. 응.
입을 한 번씩 헹궈주면서 새로운 맛이 계속 들어온 유입된 느낌이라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응. 뭔가 고급스럽지 않아? 맛이?
아, 들기름 안 뿌렸네요.
아, 안 뿌렸네. 아우, 깜빡하고 까먹은 양배추 생들기름. 맛있게 먹고, 우리가 또 전할 소식이 있잖아요.
저의 소식 있죠?
네, 저희가 그 다이어트 영상 올리겠습니다 라고 하면서부터 십일월 이십사일까지 빼는 모습을 보여드린다고 했는데, 그것만 계속 올리면 이제 너무 같은 영상으로만 갈 것 같아서 이제 그 영상은 저희가 또 드문드문 드문드문 이렇게 틈틈이 뭐 자주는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씩 하고 있는 영상을 하고, 우리 또 부부의 일상을 담는 다른 영상을 또 중간에 좀 해볼까 해요.
네. 네, 좀 변화를 좀 많이 주려고 합니다.
음. 네.
어, 저희가 이 유튜브를 지금 팔 년 정도를 했거든요. 근데 우리 스스로도 좀 너무 획일화되는 느낌도 좀 있어서 좀 이 채널 안에서 좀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볼 생각입니다.
음.
그래서
네. 아, 다이어트는 계속 진행 중이고요. 틈틈이 제가 어떻게 진행하고 있고 얼마큼 빠지고 있고 어떻게 또 찌고 <laughs> 다시 요요가 왔는지도 제가 전달할 테니까요. 걱정하지 마시고요. 우리 꽁냥이들, 우리가 너무 영상을 이렇게 탁탁탁 맞춰 올리지 못하더라도 삐지지 마세요.
네, 쇼츠는 계속 올라갈 거니까요. <laughs> 걱정하지 마시고 좀 브이로그 형식으로 좀 많이 찾아뵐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어. 우리 부부의 모습을 좀 더 담고 싶은 생각에.
네, 좀 소통도 좀 더 많이 할 생각이고, 네.
음. 네. 유튜브 라이브도 같이 해보자.
예, 그것도 할 생각이고, 어, 이것저것, 그러니까 그동안 안 해봤던 시도들을 좀 몇 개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예.
우리 꽁냥이들 안녕!
안녕!